저는 간헐적 단식 예찬론자입니다. 10년 넘게 시달렸던 다이어트와 요요로부터 자유를 가져다 주었기 때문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간헐적 단식을 과거에 해봤거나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헐적 단식을 시도해봤지만 전혀 효과를 보지 못한 사람들의 사례도 쏟아집니다. 살이 빠지기는커녕 오히려 살이 찐 사람도 흔합니다. 간헐적 단식을 해도 잘 안 먹히거나 역효과가 나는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러한 실수만큼은 피해서 노력과 시간이 낭비되지 않도록 참고해보세요. 첫째, 가짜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 경우. 간헐적 단식 중에 가장 일반적인 것은 16대 8 방식입니다. 하루 중 8시간 이내에만 섭취를 하고 16시간 동안 단식을 유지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아침을 거르고 점심 저녁을 먹거나 아침 점심을 먹고 저녁을 거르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16대 8 방식을 다르게 이해하고 적용합니다. 하루 중 8시간 동안 뭐든 마음껏 먹고 16시간만 굶으면 된다. 마음껏 먹을 수 있다에 온 신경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제한된 8시간 안에 누가 더 많이 먹나 대회라도 하듯 한두 끼의 폭식처럼 몰아먹거나 8시간 내내 끊임없이 뭐든 마구잡이로 먹습니다. 폭식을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더라도 이렇게 먹으면 평소에 먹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 높은 칼로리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의 원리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16시간 동안 지방을 활활 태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한된 시간에 너무 많이 먹으면 지방을 태우는 속도보다 쌓이는 속도가 빨라지고 살이 찌게 됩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은 단식 시간에 절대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단식 시간이 의미 없는 가짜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단식 시간을 12시간에서 14시간으로 여유롭게 늘리고 세끼 식사를 적당량 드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안전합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행동이나 증상들이 자연스럽고 건강한 습관에 가깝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반면 이상행동, 이상식욕이 나타난다면 적신호 상태입니다. 둘째, 단식 시간이 깨졌다면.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더라도 살다 보면 부득이한 상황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후 4시까지 모든 섭취를 끝내고 16시간 단식을 유지하고 있는데 저녁에 식사 약속이나 행사가 생긴 것입니다. 즉 내 의지가 아닌 외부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한다면 그냥 먹어도 괜찮습니다. 사람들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라면 즐겁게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굳이 먹기 싫다면 깨작깨작 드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반드시 피해야 하는 마인드와 행동이 있습니다. 어차피 단식 시간은 깨졌으니까 오늘은 망했어. 마음껏 먹자. 그리고는 배가 찢어지도록 먹습니다.
폭식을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계획에 어긋난 섭취를 해서 단식이 깨졌다면 대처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날 첫 끼를 더 늦게 먹거나 좀 더 가볍게 먹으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기존의 단식 패턴을 빠르게 회복하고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평소보다 과식이나 폭식을 했다면 무겁고 불편한 감각을 제대로 느껴봅니다. 다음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돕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셋째, 다 잘 지켜도 안 빠지는 경우. 원래 아침을 안 먹고 점심 저녁을 먹는 사람이 같은 패턴으로 간헐적 단식을 하며 시간만 지킨다면 신체에 그 어떠한 자극도 없기 때문에 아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식단이나 식사 패턴을 바꿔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 다른 경우는 그동안 다이어트와 요요를 여러 차례 반복했던 케이스입니다. 안타깝게도 다이어트에도 내성이 생깁니다. 우리 몸은 이렇게 인식합니다. 내 주인은 왜 이렇게 음식을 줬다가 안 줬다가 불안하게 하냐? 언제든 또 굶길 수 있으니까 지방이라도 쌓아두고 있어야겠다. 단 1g이라도 잃을 수 없어. 다이어트 내성이 생겼다는 것은 기초대사량이 바닥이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경우 기초대사량을 높이기 위해 제때 잘 먹으면서 간헐적 단식을 해야 하고 반드시 운동을 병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망가진 몸의 균형이 회복될 시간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의 규칙들을 정말로 잘 지켰는지 체크해봐야 합니다. 입에 들어가는 모든 것을 사진 찍어두고 확인해보세요. 간혹 어떤 분들은 단식 시간 동안 제로콜라, 각종 음료, 술, 당이 첨가된 커피 등을 마시면서 살이 안 빠진다고 투덜댑니다. 단식 시간이라도 음료는 괜찮지 않나요? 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말합니다. 제대로 하지 않을 거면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섭취 가능 시간에 아무 음식을 먹는 것보다 최소 한 끼라도 제대로 된 영양소를 든든하게 챙겨 먹으면 간헐적 단식의 성공률이 현저하게 올라갑니다. 영양소가 풍부한 식사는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며 지방을 태우고 근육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하지만 정제 탄수화물 위주로 먹는다면 혈당이 날뛰면서 긴 단식 시간 동안 배고픔을 참기가 어려워집니다. 게다가 단식 시간을 철저하게 지켜도 살은 더디게 빠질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합법적인 폭식 허용권이 아니라는 걸 제대로 이해하셨나요? 올바른 간헐적 단식을 꾸준히 하다 보면 식욕 균형이 되찾아지면서 적당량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오히려 양이 줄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능을 잃어버렸던 진짜 배꼽시계가 다시 울리기 시작합니다. 생리적인 배고픔 신호로만 먹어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양한 의견이나 사례, 그리고 안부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온 우주와 저는 무조건 언제나 당신 편이에요. 참 소중한 당신, 진심으로 고맙고 사랑해요. 우리 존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